야훼여, 주의 분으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옵소서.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그죠? 하나님, 저 징계 좀 그만해 주세요. 너무 힘들어요. 인젠 그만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힘들어요. 제 마음이. 이거예요. 그러니까 죄 지은 상태에서. 그러니까 2절에 뭐라고 하냐면 야훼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야훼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여러분, 인간이 당하는 고통 중에 제일 큰 고통이 뼈죠. 그죠? 뼈가 부러지는 게 사실 뼈가 아픈 고통은 이 신경까지도 건드리니까 미치는 거죠. 근데 그 고통이라는 거예요. 다윗이 묘사하는 게. 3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야훼 어느 때까지일까? 다윗의 지금 고통이 뭐냐면 육체적인 뼈 정도가 아니라 영혼까지, 지금 영혼의 신경까지 끊어진 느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치과 가서 신경 건드려도 막 아프다고 막 죽죠. 근데 뼈가 부러지고 뼈 안에 신경까지 끊어진 상태라고. 그 정도라고. 그러니까 죄를 범한 고통은 그 정도라고. 여러분, 많은 젊은이들이 저한테 상담을 합니다. 그러면 겉으로 볼 땐 그러죠. 야, 쟤는 뭐 금수저고 뭐 그냥 뭐 학력도 좋고, 뭐 여자친구도 있고 남자친구도 있고 뭐 좋겠다 좋겠는데 속이 다 허물어져 있어. 속이. 자기가 죄를 지은 것 때문에 해결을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는 이제 이렇게 알고 있죠. 죄를 지으면 나중에 하나님 앞에 심판받아? 아니에요. 여러분, 죄를 짓는 순간 벌써 그 순간에 자기가 심판을 당하고 있는 걸 느껴요. 그죠? 잠도 제대로 안 오고 뼈를 깎는 정도의 고통이 나에게 찾아오는 걸 느낀다고. 자기 스스로, 자기는 알아요. 자기는 알아요. 야, 이거 누가 해결할고. 그때 다윗이 했던 일이 뭐냐. 만고의 진리죠. 하나님 아버지께 구원을 요청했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4절 이하가 구원의 요청이 나오죠. 야훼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여러분 믿으십니까? 이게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메시지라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죄 가운데 박살나고 죄 가운데 눌러서 방향을 못 찾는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내가 달려가면 구하시는 분이시다. 믿으십니까? 아까 찬양했잖아요. 너무나 좋으신 분, 라임도 뒤에 가서 너무나 선하신 분, 얼마나 좋아요. 너무나 엄하신 분, 막 이러면 진짜 갑갑하지 않습니까? 그죠? 가뜩이나 사회에서도 엄하게 다뤄가지고 직장 가면 긴장하고 뭐 집에 와서도 자기 스스로가 긴장해 있는 사람이 있었다 치면, 뭐 한 가지라도 어디서라도 좀 좋고 나를 품어주시고 선하다고 얘기해 주시는 그런 분이 있으면 좋잖아. 그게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맞습니까? 그래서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예수님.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특별히 이제 이 회개라는 참회신데 회개라는 측면에서 이 시편 6편을 좀 분석적으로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여러분 조직신학을 보면요, 이 회개에는 3요소가 있다고 합니다. 3요소.
이건 이제 쉽게 생각하면 이거예요. 인격은 3요소로 돼 있죠. 지정의. 그래서 똑같아요. 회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인격적으로 나아가자. 인격적으로 대하시는 주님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회개에도 당연히 이 인격의 3요소인 지정의가 녹아들어 있다고. 회개할 때 눈물만 흘린다고 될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지정의의 요소를 가지고 회개할 때 그 회개가 온전하게 기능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정한 회개는 뭐냐? 지정의가 동반된 회개라는 거예요. 따라 말씀해 주세요. 지정의가 동반된 회개. 네. 그래서 감정과 지성과 의지가 다 하나가 되어서 이걸 뭐라고 하냐? 내 모든 것들이 내가 되는 거예요. I surrender. 이게 나의 모든 걸 드린다는 게 지정의가 속해 있는 거예요. 차례대로 한번 살펴보면 첫 번째는 지적인 요소를 한번 살펴볼게요. 회개의 지적인 요소. 회개하는데 무슨 지적인 요소가 필요해? 필요해요. 뭐가 필요하냐? 여러분, 회개를 할 때 제일 먼저 필요한 게 뭐냐? 자기 죄를 인정하는 겁니다. 알코올 중독자들이 이제 그 치료할 때 A12인가요? 그 12단계로 나누죠. 그 7단계가 뭡니까? 그죠? 첫 단계가 자기가 술 먹는 거 인정하는 거, 중독자인 거 인정하는 거. 이거 인정 안 하면 치료가 진행이 안 되죠. 똑같아요, 회개도. 내가 죄인인 걸 인정하는 거, 지적인 요소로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성경을 보면 공통적으로 나오는 게 하나님을 만날 때 사람들이 다 죄를 보기 시작해요. 하나님도 보지만 동시에 자기 죄도 보죠. 뭐 누가복음 5장 같은 데 보면 베드로가 밤새도록 고기를 잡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예수님이 가가지고 야, 깊은 데로 가서 그물 던져라, 이 얘기 아시죠? 던져라 그랬더니 베드로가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고기를 잡았네. 그리고 기적을 맛봤네. 그리고 베드로가 무트로 올라오자마자 예수님께 뭐라고 합니까? 나는 죄인입니다, 주님. 다른 말도 있잖아요. 다른 말도 해도 되잖아. 근데 나는 죄인이래요. 저를 떠나래요. 나를 떠나시래요. 똑같은 고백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을 봤더니 내가 죄인인 걸 발견한 거야. 하나님을 봤더니 내가 죄인인 걸 발견한 거야. 모든 성경에 나와 있는 죄인들이 하나님을 볼 때 똑같은 고백을 합니다. 내가 죄인이래요. 막 죄가 보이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제일 먼저 뭐가 보이냐? 내 죄가 보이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의 첫 번째 단계는 이거죠. 내 죄가 뭔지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어제까지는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오늘 예배 드리고 났더니 계속 거기가 찔려. 아, 내가 미쳤다 진짜. 내가 왜 그렇게 했을까? 그죠? 죄가 보이는 거라고. 왜? 하나님을 봤기 때문에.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게 이 지점이 이제 힘들어하는 지점이 뭐냐면 숫자, 사실 보는 거 되게 직면하는 거 싫어해요. 간혹 가다가 이제 뭐 그런 거죠. 우리 교회는 숫자 연연 안 하는 교회입니다. 저희 교회는 숫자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게 맞을까요?
저는 솔직히 그렇게 생각해요. 자기 교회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 보는 걸 두려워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담임을 하고 지금 11년째 담임을 한 상황에서는 내 교회를 실질적으로 어떤 교회인지 지금 어떤 상태인지 보는 것을 두려워했을 때 숫자를 안 보게 되더라고. 아까 노크 위클리 얘기했죠? 우리는 노크 위클리를 이제 시작하면서 사실은 이제 교역자들은 이제 화요일마다 회의를 할 때 저희는 이제 출석 인원과 그리고 그로스 트랙과 커넥트 코너가 들어온 인원수를 보면서 그래프를 보고 회의를 해요. 왜 분명히 크루 주간인데 왜 주일 예배 출석은 떨어져 있지? 뭐가 문제였을까? 그리고 또 커넥트 코너는 유입 인원이 이렇게 됐는데 그로스 트랙은 왜 이만큼 못 넘어갈까? 이런 것들은 이제 숫자를 보면서 이제 우리는 회의를 하거든요. 그랬을 때 더 구체적으로 기도하게 되고 어느 지점을 타격해야 될지를 알게 됐더라고. 그래서 노크위클리는 그걸 보라고 여러분들에게 공유하는 겁니다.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이렇게 하는 이유는 성경이 여러분 얼마나 숫자에 관심 있는지 아세요? 우리 보통 얘기하죠. 예수님은 한 마리를 중요시 여기셨대. 100마리 양 중에 한 마리를 들고 계신 주님. 저거 보라고. 여러분 봐봐요. 100마리 중에 한 마리가 없어져 99마리 양을 놔두고 한 마리 찾으러 가셨잖아요. 뭐예요? 세봤다는 거거든요. 99마리밖에 없네. 한 마리 어디 갔어? 셌다는 겁니다. 숫자가 주는 의미가 그거예요. 구체적이고 실행적이고 진짜로 하는 사람들은 숫자를 얘기합니다. 야, 어디서 만나냐? 한번 밥 먹자. 이건 숫자 안 나오죠. 어디서 만나는데? 진짜 만나게? 타임스퀘어 4시. 어디에? 4번 출구로 나와. 숫자들이 탁탁탁 나오죠. 언제 언제? 내일 모레. 이런 거. 이렇게 되는 게 진짜 그 숫자를 쓰는 구체적인 내용들인데 마찬가지입니다. 베드로가 그 멍청하고 부인하고 막 그랬던 베드로가 하나님 앞에서 성령 받고 설교했더니 3,000명이 돌아왔더라. 성경이 기록하고 있죠. 3,000명이라고 숫자가 나오죠. 마가의 다락방 성도들이 120명이 모여서 기도했더라. 예수님이 물고기와 떡을 기적을 베푸니 오병이어 5,000명이 먹더라. 계속 나오잖아요. 숫자가 계속 나오죠. 하나님이 왜 이렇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내가 정확하게 역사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선교는 사명, 후원은 동역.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선교 후원 02-6333-1003번.